오늘 우리가 살펴볼 단어는 바로 성찬식입니다. 여러분, 예배 때 떡과 포도주를 먹어본 적이 있나요? 이 시간을 성찬식이라고 부릅니다. 교회에서 주는 간식일까요? 우리 성찬식의 의미를 알아봅시다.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 시간에 예수님께서는 떡과 포도주를 건네주셨어요. 예수님께서 떼어주신 떡, 무슨 의미일까요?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. 이 떡을 먹어라. 이것은 내 몸이다. 성찬식의 떡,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몸을 말합니다. 예수님께서 건네주신 포도주, 어떤 의미일까요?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. 내가 너희의 죄를 대신해 죽을 것이다. 이 포도주는 십자가에서 흘린 내 피다. 성찬식의 포도주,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를 뜻합니다. 그렇다면 성찬식 왜 하는 것일까요? 떡과 포도주를 먹을 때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또 함께 먹고 마심으로써 모두가 한 가족임을 알게 됩니다.